교회 소식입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 후 제칠 주입니다. 무더운 여름 칠월 십삼일부터 구월 오일까지 릴레이 중보 기도로 함께 기도합니다. 유월 달부터 두 달간 성경필사 전시회가 일 층에서 진행됩니다. 은혜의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키즈카페 및 어린이 도서관 확장 공사가 우천으로 한 주간 지연됩니다. 키즈카페 비품 헌금을 받고 있습니다. 일 층에서 신청해주세요. 칠월 한 달간 필리핀 단기 선교 후원을 위한 카페가 운영됩니다. 선교를 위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금요 심야 기도회 찬양팀으로 헌신하실 단원을 모집합니다. 문의는 가정현 목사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칠월 사 주간 매주 월요일 낮 열두 시 이십 분에 씨비에스 기독교 방송 세상을 보는 창에서 담임 목사의 신내교회 건축 이야기가 방영됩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여름 행사 일정 안내입니다. 칠월 이십팔일부터 삼십일에는 청소년부, 청년부 여름 수련회가, 팔월 오일부터 육일에는 유치부, 어린이부 여름 성경학교가, 팔월 십일부터 십구일에는 청년부 해외 단기 선교가, 구월 이일부터 삼일에는 영아부 여름 성경학교가 있습니다.
교역자 동정 소식입니다. 가정현 목사께서 칠월 십팔일부터 이십육일까지 휴가를 쓰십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김수진 성도께서 칠월 십이일 화요일에 등려하셨습니다. 최영석 권사, 최정희 권사께서 범사 감사로 애찬을, 김청자 권사께서 생일 감사로 강단미화를 봉헌하셨습니다. 모임 소식입니다. 새가족 교육 이십삼 다시 사기가 주일 오전 열 시 사십 분에 사 층 그레이스홀에서 사 주간 진행됩니다. 중랑지방 여선교회 개삭회가 오늘 오후 네 시에 낙원교회에서 진행됩니다. 교회에서 세 시 삼십 분에 출발할 예정입니다. 기타 교회 소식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